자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 신테카바이오 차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오늘 장이 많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어, 그래도 좋은 흐름이 나와줘서 참 다행이죠. 그죠? 음, 제가 저번 주에 일단 지금 차트 모양이 어, 부침이 좀 있었지만은 모든 준비가 다 완료된 스탠바이 된 상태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이번 주 중에는 좀 어, 좋은 흐름을 좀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어, 차트가 만들어진 모양이 좋은 상태로 어, 금요일날 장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일단 분봉상의 흐름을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음, 오늘 역시 장 시작하자마자 음, 좋은 흐름이 나와줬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드렸던 말씀은 갭 상승을 시켜서 이 안에 올려놓고 나가는 흐름을 제가 한번 시나리오로 상정을 해봤었는데, 일단 그렇게 되진 않았고요. 그냥 밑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올리는 형국으로 들어오는 형태로 수급이 크게 들어왔었죠. 음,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만 사천육백오십 원, 만 오천오백 원 이 구간, 그죠? 어, 이 앞전 구간에 못 들었던 구간 오늘 돌파 시도가 나왔습니다. 돌파 시도가 나온 다음에 이 자리를 지키고 못 지키고는 그때는 이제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돌파 시도를 예상을 할 수는 있지만은 그 돌파 시도가 나온 다음에 그 저항 자리를 어, 안착을 하느냐 못 하느냐는 종가 마감이 돼봐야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거의 뭐 상한가 갈 기세로 들어 올렸었잖아요. 그죠? 어, 근데 어, 올라가다가 이렇게 고점 부근에서 거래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량 죽, 죽어가면서 이렇게 밀리죠. 근데 이제 밀리는 와중에서도 보시면은 깨알같이 박스 상단 만 오천오백 원 이런 자리에선 한번 이렇게 지지하려는 모습이 나와요. 어, 근데 이렇게 갈 때 지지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와그르 무너질 수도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 죽다가 여기서 어, 요 고점 그 박스 상단 부분이 무너져 내릴 때 이렇게 거래량이 또 터지면서 무너져 내리죠. 어, 그런 다음에 이제 이 구간이 저항으로 바뀌었고요. 다행인 거는 하단 지지, 지지 테스트까지 하러 가진 않고요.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 박스 안에서 지금 종가 마감을 했다라는 게 긍정적입니다. 예.
근데 일단 지금 오늘 시간외 지금 상황을 보면은요, 지금 시간에 어, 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상태에서 지금 시간에 장이 마감이 됐죠. 가격이 보면은 만 사천육백칠십 원입니다. 그러니까는 시간 외에서는 어찌됐든지 간에 지금 만 사천육백오십 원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지지 테스트를 한 거예요. 그러면은 내일 오전에 흐름이 기어이 이 만 사천육백오십 원, 그러니까 요 돌파시켜 놨던 박스 하단 지지 테스트를 하러 올 수도 있어요. 밀리지만 않으면 됩니다. 밀리지만 않으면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, 이게 계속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붙임이 있지만은 계속 저점은 높아지면서 올라가고 있죠. 그죠? 음. 그래서 신테카바이오가 참 어려운 종목이네요. 힘든 종목이에요. 한, 한 번에 안 가네요. 예. <laughs> 한 번에 안 가는 종목, 종목이에요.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. 근데 일단 지금 이제 이 저항 구간 박스 안으로 들어왔으니까는 이제 중요한 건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중요하겠죠. 이 자리가 지켜져야 그 다음, 음, 이 구간을 볼 수가 있는 거니까. 그죠? 어, 해서 내일 그 이 박스에서, 어, 지켜지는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보고요. 자리 또 여기서 잡고 난 다음에 이제 완벽하게 이 박스 상단까지 완벽하게 종가상 돌파해 놓고 이제 이 위에서 어, 좋은 흐름을 또 기대를 해보는, 어, 그런 기대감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요, 음, 계속 이렇게 붙임 있게 가기는 하지만은 언젠가는 한번 거래량이 이런, 이런, 이런 거래량 있잖아요. 이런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왁 하고 한번 날아갈 거예요. 예. 왁 한번 하고 날아갈 겁니다. 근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만약에 뭐 이런 데서 상한가가 한번 나온다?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은, 음, 익절을 하고 나오셔야 되지 않을까. 아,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이제 그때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은 이렇게 붙임 있게 이게 야금야금야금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피날레 장식하려고 상한가를 딱 세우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고점 만들고 윗꼬리 길게 달고 거기서부터 좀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그건 이제 차후의 문제고, 어, 일단 이 박스 이제 안으로 들어갔으니까는 무조건 이 박스를 또 지켜야 된다. 근데 또 몰라요. 이것도 깼다가 그 다음날 다시 넣을 수도 있어요. 어, 이게 호락호락한 종목이 아니네요. 예, 그죠? 그런 경우를 여러 번 봤잖아요, 우리. 그죠? 제가 말씀드렸던 만 이천칠백오십 원 이것도 깼다가 다시 넣어놓고, 깼다가 다시 넣어놓고, 그죠? 어, 들어갔다가 다시 뺐다가 또 들어, 완전히 돌파하고 또 이런 모양도 나올 수가 있고요. 음, 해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그 저항 구간 박스 안에 들어가긴 했지만은 일단은 이 양봉이 중요해요. 아직도 이 양, 양봉이 아직도 중요하고요.
어, 설마 여기까지 다시 빼지는 않겠지만은 설령 밀린다 하더라도 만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밀리지 않으면은 뭐 추세는 죽지는 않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대신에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게 좀 짜증 나는 거겠죠. 기왕 이 안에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자리 잡고 여기서 어, 추가 상승이 나오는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예, 고맙습니다.